24일 모닝브리프입니다. 중국 국유자산감독관리위원회가 지방 국영기업을 중점으로 한 채무 정리 작업에 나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당국은 지방 국영기업이 발행한 각종 채권부터 융자 상황 등에 대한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을 운영, 디폴트 리스크를 초기에 파악해 문제 해결에 주력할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외에도 지방 국영기업의 하이테크 능력 배양이나 경영진 보상제도, 경영능력 개선 등 분야에 대해서도 여러 개혁 조치를 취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지난 21일 향촌진흥 전략을 중점으로 한 1호 문건이 발표된 이후 23일 중국 국무원은 향촌진흥 전략 지원을 위한 인재 육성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당국은 농촌지역 생산성 향상부터 지역 공공서비스 능력, 농촌 하이테크 능력 등 분야에 집중한 인재 육성을 위해 다양한 지원 조치를 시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산업 리포트입니다. 최근 중국 당국은 농업 관련 문건인 1호 문건을 발표하면서 향촌진흥 전략, 농업 현대화 등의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당국은 이번 1호 문건에서 식량 생산 확대를 강조하며 이를 위해 양돈업계와 종자업 분야에 대해 정책적 집중에 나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화타이 증권은 향후 대북농 등의 종묘 등 기업이 큰 수혜를 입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오는 3월 5일 양회 개최가 예정된 가운데 시장에서는 올해 양회에서 하이테크 산업의 육성과 국산화 비중 확대에 초점을 맞춘 정책이 논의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양회는 국회격 기관이 나서 입법 활동을 벌이는 정치 행사이기에 하이테크, 전자업계에 대한 정책 수혜 기대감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기업 리포트입니다.
CTG 면세점의 장기적 성장 로직이 명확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동사는 중국 면세업계의 선두 기업으로 강한 경쟁력과 높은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하이난성 면세 정책 완화가 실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시내 면세점 발전이 촉진되면서 향후 동사의 새로운 성장 모멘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에 창장증권은 동사의 장기 성장을 낙관하며 투자의견 매수를 제시했습니다. 하이크비전의 올해 매출이 큰 증가폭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올해 전 세계 경제가 회복되면서 영상 관련 사물인터넷 수요도 빠르게 증가해 동사 매출 증가가 야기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미국이 화웨이의 자회사 하이실리콘에 제재를 가함에 따라 동사의 시장 점유율 확대 여지가 커졌다고 분석하며 시보증권은 동사의 투자의견 매수를 제시했습니다.